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사해행위 취소와 관련돼서 가지고 왔습니다. 무자력 상태에서 특정 채권자에게 대물변제하는 경우는 대부분 사해행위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에서는 대물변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해행위가 아니라고 판단이 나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채무자의 책임재산을 감소시키는 행위, 사해행위다 라는 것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하고, 대신 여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채무 초과 상태에 있는 채무자가 적극재산을 채권자 중 일부에게 대물변제조로 양도하는 행위는 채무자가 특정 채권자에게 채무 본질에 따른 변제를 하는 경우와 달리 원칙적으로 사해행위다 라는 것인데, 중요한 것은 사해행위 사해성의 일반적인 판단 기준에 비추어 그 행위가 궁극적으로 일반 채권자를 해하는 행위로 볼 수 없는 경우에 사해행위가 부정될 수 있다. 뭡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대물변제 행위가 채권 양도로 된 것입니다. 이게 주식회사 어쩌고저쩌고 이 채권은 우리 네트워크 주식회사에 발생한 것으로서 실질적으로 부당하지 않는다. 채권 양도를 했지만 기본적으로 이 채권 자체는 그 채권자한테 귀속되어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 특히 이 채권 자체가 월 3% 이자 부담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라면 오히려 다른 채권자들을 해야 한다고 볼 수 없다고 판단이 된 겁니다. 대물변제도 사실 일괄적으로 그냥 사해행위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사해성이 인정되어야 사해행위가 되는 것이지, 단순히 대물변제다, 사해행위다 라는 거 아닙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